교재는 예, 십칠 페이지 통제 가능성에 따른 분류. 통제 가능성에 따른 분류는 특정 경영자에 대한 특정 경영자. 통제 가능 원가는 특정 계층의 경영진이 일정 기간에 걸쳐 원가 발생의 크기에 관해 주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원가, 직접 재료비 등의 변동비, 특정 관리자 업적 평가 시 유용한 개념이다. 생산을 많이 하면 총원가는 상승하고, 그지? 재료비가. 생산을 적게 하면 총원가는 감소하니까 이런 것들은 특정 경영자가 뭐가 가능하다? 통제가 가능하다. 통제 가능하다. 통제 불능 원가는 특정 계층의 경영진이 원가 발생의 크기에 관해 주된 영향을 미칠 수 없는 원가, 공장 건물의 임차료, 정액법에 의한 감가상각비 등의 고정비, 이런 것들은 예, 건물의 임차료, 이런 것들은 특정 경영자가 통제할 수가 없다. 한번 계약하면 예, 생산을 많이 하든 생산을 적게 하든 항상 똑같이 나간다는 거지. 그지? 그래서 통제 불능 원가는 예, 업적 평가, 성과 평가에 사용하지 않고 통제 가능 원가는 이제 무슨 평가에? 업적 평가, 성과 평가 사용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똑같은 제품을 만드는데 재료비가 많이 들어갔냐? 적게 들어갔냐? 그지? 그런 거에 따라서. 됐을까요? 발생 시점에 따른 원, 예, 원가는 제품을 생산할 때 소비되면 제품 원가, 예, 기간 원가는 수익 창출에 들어간 비용을 우리가 기간 원가. 수익 창출에 들어간 원가를 우리가 기간 원가라 이겁니다. 보시면 되고, 의사결정과의 관련성에 따라서 관련 원가는 특정 의사결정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원가로서 의사결정이 여러 대안 간의 금액상 차이가 있는 미래 원가를 말한다. 이것도 잘 나와요. 특정 의사결정과 직접 관련이 있는 원가에서 의사결정이 여러 대안 간의 금액상 차이가 있는 미래 원가를 우리가 관련 원가, 비관련 원가는 특정 의사결정과 관련이 없는 원가로서 이미 발생한 원가이므로 의사결정이 여러 대안 간의 금액 차이가 없는 비발생 원가, 이미 발생한 원가를 우리가 예, 비관련 원가라 얘기한다. 그 내용을 보시면 대한상사는 현재까지 일반 냉장고만 판매하여 왔으나 내년부터는 일반 냉장고 대신에 김치 냉장고를 판매하기로 하였다. 이를 홍보하기 위해서 두 달 전부터 광고비 이만 원 지출하였고 일반 냉장고를 판매하는 경우 단위당 판매비는 십 원, 김치 냉장고의 단위당 판매비는 삼십 원이 지출되는 경우 두 달 전부터 지출된 광고비 이만 원은 이미 지출된 것이고 일반 냉장고를 판매하는 대안과 김치 냉장고 판매하는 대안 중 어떤 대안을 선택하더라도 회수할 수 없으므로 예, 이미, 이미 기존에 지출된 광고비 이만 원은 관련원가, 비관련원가? 비관련원가. 한면, 한편 판매비는 두 대안 간의 차이가 나는 미래원가이므로 관련원가이다. 그러니까 판매비 십 원을 내고 일반 냉장고 판매하는 게 더 난지, 판매비 삼십 원씩 내고 김치냉장고 판매하는 게 난지, 지금은 그것만 고려할 거지, 그지? 과거에 들어간 광고비 이만 원 의미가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 음, 두 대안 간의 차이가 나는 미래원가는 관련원가, 예, 어떤 대안을 선택하든지 간에 회수할 수 없는 예, 그 광고비 이만 원은 무슨 원가? 비 관련 원가, 이런 뜻이고요. 회피 가능 원가와 회피 불가능 원가는 의사결정에 따라서, 의사결정에 따라서 위의 예제에서 일반 냉장고를 더 이상 생산하지 않으면 단위당 변동 판매비 십 원은 감소하는데 이를 회피 가능 원가, 의사결정에 따라 줄어드는 원가라고 하고, 이미 지출한 광고 선전비는 의사결정과 무관하므로 회피 불가능 원가를 합니다. 의사결정에 따라서 예, 줄어들면 회피 가능 원가, 의사결정에 따라서 줄어들지 않으면 회피 불가능 원가. 매몰원가와 기회원가 시험에 잘 나와요. 매몰원가는 예, 기발생한, 예, 기발생한, 이미 발생한 역사적 원가라고도 하는 것으로 과거 의사결정의 결과로 이미 발생된 원가로서 현재 또는 미래 의사결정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원가를 말한다. 한국은 스마트폰을 단위당 오십만 원에 구입해서 팔십만 원에 판매해왔다. 그러나 최근 휴대폰 시장 가격 하락으로 더 이상 판매할 수 없게 되었다. 음, 오십만 원에 구입해서 팔십만 원 판매해왔는데 예, 휴대폰 시장 가격 하락으로 더 이상 판매할 수 없대요. 한국은 스마트폰 재고가 이백 개 남아있는데 예, 어느 거래처 이 스마트폰을 단위당 삼십만 원에 구입하려고 했을 때 이때 오십만 원 역사적 원가로서 매몰 원가이다. 지금은 과거에 내가 사온 오십만 원 고려한 게 아니라 삼십만 원이라도 받고 팔 거냐, 그지? 그지? 아니면 더 기다렸다가 오를 때까지 기다릴지 더 내려갈지 알 수는 없을 수도 있다는 거지. 재수 없으면 더 나중에 못 받을 수 있는 거지, 그지? 예, 그러니까 과거에 오십만 원 중요한 게 아니다. 이런 얘기, 이건, 이런 얘기.
기회원가. 기회 비용이라고도 하며 의사결정의 여러 대안 중 하나를 선택하면 다른 대안은 포기할 수밖에 없는데 이때 포기해야 되는, 포기해야 하는 대안에서 얻을 수 있는 최대의 금액을 우리가 기회원가라 합니다. 회계장부에는 기록되지 않지만 의사결정 시 반드시 고려되어야 하는 게 기회원가고, 한국공업에서 A기계 장부금액 육만 원으로 갑제품을 생산하기로 한 경우 A기계로는 의제품을 생산할 수 있고 A기계를 매각 처분할 수도 있는데 의제품을 생산하면 제조원가 오만 원 투입해서 칠만 원을 판매할 수 있고 그 오만 원 투입해서 칠만 원 팔면 이만 원의 차익이 나오는 거네. 그치? 그냥 A 기계를 매각 처분한다면 팔만 팔천 원 받을 수 있어. 처분 차익이 예, 이만 팔천 원이래요. 장부 금액은 육만 원인데 팔만 팔천 원에 팔면 처분 차익은 이만 팔천 원이고 A 기계를 의제품 생산하는 데 사용하면 오만 원 투입해서 칠만 원 팔, 예, 칠만 원 받을 수 있으니까 이만 원 남는 거고 한국공업은 A 기계로 갑제품을 생산하는 것 이외에 대체하는 각각 이만 원과 이만 팔천 원의 순현금 유입액이 발생한다. 이중 차상에 대체하는 예, A 기계를 매각해서 이만 팔천 원 얻을 수 있는 것이므로 이것이 바로 A 기계로 갑제품을 생산할 때 기회원가인 것이다. 이 경우 A 기계 장부금액 육만 원은 예, 무슨 원가이다? 매몰 원가이다. 장부금액은 이미 발생한 원가잖아, 그지? 응? 그러니까 걔는 이제 매몰 원가고 지금 뭘 비교한다는 거야? 갑, 갑 제품 대신에 을 제품을 생산해서 이만 원의 현금으로 얻을 것이냐? 응? 또는 A 기계를 처분해서 이만 팔천 원 현금을, 현금으로 얻을 것이냐? 근데 둘 중에 금액이 누가 커? 이만 팔천 원이 크니까, 예, 그러면 갑 제품을 생산하는 거에 대한 기회 원가는 A 기계를 매각해서 얻을 수 있는 얼마? 이만 팔천 원. 그지? 그러면 갑 제품을 생산하면 이만 팔천 원의 예, 현금 흐름은 얻지를 못하니까 이거 우리가 무슨 원가? 기회 원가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이거, 이거를 포기함으로써 갑 제품을 생산하는 거다. 그런 얘기를 하는 얘기예요. 사실은 여기서 현금 흐름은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비교했지만, 예, 지금 의제품 생산, 생산하면 매달, 매년 얼마씩 얻을 수 있어? 이만 원씩. 그럼 의제품을 몇 년간 생산할지 모르지만, 어, 따지고 되면 결과적으로 보면 수년간 생산한다고 치면 의제품 생산하는 게 기회 원가야. 그럼 수에 생산하는 거에 대한 현재 가치를 구해갖고 비교를 해야 돼. 의제품 생산하는 게 더 나은지, 갑제품 생산하는 게 더 나은지. 매각을 한 번 매각하면 끝이지만, 의제품은 여러 번 생산할 수 있잖아. 근데 여기서 이제 그냥 단순히, 단순 비교하려고 그냥 이만 원, 이만 팔천 원 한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해서 우리 원가회계 개념하고 분류 끝났고요.